이번역은 이 열차의 마지막역인 안심, 안심역입니다. 내리는 문은 왼쪽입니다. 혁신도시, 천복단지 쪽으로 갈 승객은 1번 출구로 나가십시오. 내릴 때에는 차 안에 두고 내리는 물건이 없는지 다시 한번 살펴보십시오. 이 역은 열차와 승강장 사이가 넓습니다. 내리거나 탈때 조심하십시오. This stop is Anjim. Anjim. The last station. Please make sure you have all your belongings with you when you leave the train. Thank you.